이처럼 남성과 여성은 피부 조직의 두께와 양, 그리고 미간과 콧대를 이루는 각도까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남자 코 수술 시에는 안녕하세요. 메이드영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구문근 원장입니다. 요즘은 남성분들도 성형에 관심이 굉장히 많죠. 그 중에서도 코 성형에 대한 관심도가 매우 높은데요. 아무래도 코는 얼굴 중앙에 있고 또 남성성을 부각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부위이기 때문에 남성분들은 이미지 변신을 위해 코 성형을 많이 생각하세요. 남자 코 성형, 단순히 콧대만 높이면 끝일까요? 남자 코 성형의 중요 포인트, 오늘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먼저 남성분들은 피부가 두꺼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성분들에 비해서 피부가 타이트하기 때문에 보형물을 같은 높이를 넣는다고 해도 덜 비친다는 장점은 있지만 상대적으로 코끝을 올리거나 디테일하게 조절하기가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골격 자체도 남성분들이 조금 더 크고 두껍기 때문에 코가 약간 뭉툭하게 떨어지는 느낌이 있는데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콧대를 높게 높이는 것보다는 콧대와 코끝이 곡선으로 이어지고 코끝을 약간 올리는 부드러운 모양을 선호한다면 남성분들은 선명하고 직선에 가까운 콧대의 높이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는데요. 이처럼 남성과 여성은 피부 조직의 두께와 양, 그리고 미간과 콧대를 이루는 각도까지 모두 다르기 때문에 남자 코 수술 시에는 이런 세부적인 내용을 고려해서 여성분들과는 다르게 접근해야 결과가 좋게 나올 겁니다. 특히 남자 코 성형의 키포인트는 바로 T존인데요. T존이라고 하면 눈썹뼈와 코 라인, 이 이어지는 이 부분을 대문자 T와 같다고 해서 T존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이 또렷하고 선명할수록 남성스러운 이미지가 강해지고 세련된 느낌을 주게 됩니다. 이 T존을 결정하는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콧대를 만드는 시작점, 이 코와 이마가 이어지는 코 이마각이 중요합니다. 이 각도가 너무 높으면은 아바타 코라고 하죠. 자칫 인위적으로 보일 수가 있고, 반대로 각도가 너무 낮으면은 콧대가 낮아지면서 T존이 선명해지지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남성분들의 경우 130에서 140도 정도를 이상적인 코 이마각이라 말하는데요. 각자 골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높이를 결정할 때는 본인 눈썹뼈의 돌출 정도를 보고 정해야 합니다. 눈썹뼈가 많이 돌출된 분들이라면 그만큼 콧대를 높여야지 이 T존이 선명해질 거고요. 눈썹뼈가 낮은 분들은 콧대를 아무리 높여도 T존이 잘 안 살게 됩니다.
각자 눈썹뼈 라인에 맞춰서 이상적인 각도로 콧대를 높여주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코에 이 비주와 인중을 이루는 각도, 비순각이라고 하죠. 이 각도가 중요한데요. 코끝이 너무 내려가 있으면 코가 너무 길어 보이고 화살코처럼 보일 수가 있고요. 또 반대로 이 비순각 각도가 이상적인 각도보다 높게 된다면 코끝이 들려 보이는 약간 들창코 느낌을 받을 수가 있겠죠. 남성분들의 이상적인 비순각 각도는 90에서 95도로 너무 들리지 않는 직각 라인에 가깝게 만드는 것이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콧대 시작점부터 코끝까지는 쭉 뻗은 직선 라인을 만들 때 코끝을 약간 올려서 시원하고 직선적인 라인을 만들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를 하자면 남자 코 성형은 이마와 미간의 적절한 각도를 고려해서 콧대를 높여주는 것, 그리고 적당한 볼륨감과 길이감으로 코끝이 너무 떨어지지 않도록 이 T존을 뚜렷하게 만들어주는 것이 성공적인 남자 코 성형의 중요 포인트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잘생겼다는 남자 연예인분들을 보면 이 T존이 선명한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보면은 최근 대한민국의 여심을 흔들고 있는 변우석 씨가 되겠죠. 변우석 씨의 코는 전형적으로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코라인으로 높고 시원하게 쭉 뻗어있는 직선 라인의 코입니다. 한 가지 다른 점은 이 콧등 부분에 매부리가 살짝 있는데요. 요즘은 심하지 않으면서 매부리를 살려 최대한 자연스럽게 코 모양을 만드는 수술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변우석 씨는 이런 매부리가 있지만 이마와 미간의 각도, 이 코 이마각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눈썹뼈에 맞게 굉장히 콧대가 높은 편이고요. 그래서 T존의 시작점, 이 각도가 되게 선명하고 보통 매부리가 있으면 코가 길고 처져 보일 수 있는데 변우석 씨는 이 비순각 각도도 90도 정도로 끝이 처져 있지 않기 때문에 T존이 선명한 전형적으로 잘생긴 남자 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잘생긴 코로 매번 거론되는 분이죠. 박보검 씨입니다. 박보검 씨는 따져보면 남성미가 강한 느낌보다는 부드러운 코에 더 가까운데요. 콧대는 높으면서 콧대에서 코끝 라인이 직선으로 가다가 코끝에서 살짝 꺾이는 직반 라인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반적으로 좀 둥글둥글해 보이면서 부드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계시죠. 이런 경우에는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강한데, 그럼에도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이유는 여기 이마와 콧대의 각이 140도 정도로 콧대가 높아 시작점이 뚜렷하고 비순각 각도도 높습니다. 코끝과 입술의 각도도 너무 낮거나 높지도 않고 이상적인 비율에 가깝기 때문에 코라인 자체는 부드러워도 T존이 선명해서 잘생긴 코라고 볼 수 있겠죠. 이처럼 T존이 뚜렷하면 얼굴에 입체감이 더해지고 남성다운 인상을 주게 되는데요. 코의 시작점인 미간의 높이와 볼륨, 쭉 뻗은 콧대 디자인, 코끝 높이까지 어떻게 디자인하는지에 따라서 이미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병원을 선택하실 때 남자 코 성형 경험이 많은 곳인지 꼭 확인하시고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남자 코 성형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나에게 맞는 T존을 찾고 싶으시다면 저희 메이드영 성형외과를 찾아주시면 보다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메이드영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구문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